날카로운 분석과 깊은 통찰이 돋보이는 철학자 강신주. 강신주의 감정수업, 철학 대 철학 등의 저서를 통해 철학을 일상으로 끌어들이는 데 기여한 그는 문화유산의 밝은 철학도였다.
최소한 우리나라와 관련됐다면 그 철학가 사람들은 답사 여행을 많이 가요. 그들이 살았었던 것, 그들이 썼었던 것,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진짜 도움이 많이 되죠. 이제 살아있게 되지. 원효가 있었던 데를 가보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느낌이 완전 달라요. 저한테는.
신라의 승려 원효를 만나러 가는 길. 그에게 분황사는 원효가 사는 땅이다.
분황사의 탄생은 선덕여왕이 여자로서 황제가 됐기 때문에 만들어진 거야. 그래서 민중 쪽에 조금 가는 검소한 여왕, 그러니까 살림하고 있는 여인네의 모습, 민중들 아끼는 모습 같은 게 분황사에 들어와 있었죠. 그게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묘한 시작이야.
한반도 최초의 여왕인 신라 27대 군주 선덕여왕. 크고 강력한 나라를 염원한 여왕은 재위 3년인 서기 634년 향기나는 황제의 절이라는 뜻을 가진 분황사를 짓는다. 불교를 중심으로 한 국가적 비상을 꿈꾼 것이다.
신라의 승려 원효는 분황사에 머무르며 화엄 경소를 펴내고 이와 함께 사찰은 신라시대 불교 전파의 중심지로 자리 잡는다.
선덕여왕이 만들어서 비워놨던 데를 자장이 한번 들어왔다가 원효가 들어오면서 원효서부터 분황은 자라기 시작한 거야.
진평왕 시절 계속된 전쟁과 갖은 고초 속에 왕위에 오른 여성 군주. 이런 상황에서 고통은 백성들의 몫이 될 수밖에 없었다. 원효는 이런 백성들 가까이에 머물며 불교를 통해 위로하길 원했다.
불교가 꿈꾸는 거 모든 사람이 부처가 되는 거야. 스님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사찰 떠나면 성불하세요 그러잖아. 부처 되라고. 그러면 진짜로 이 서라벌 거리에 있는 사람들 있잖아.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부처가 되기를 원했어. 그거를 이제 불교에서는 불국토라고 그래요. 불국토. 부처가 사는 땅. 불국토를 꿈꿨거든. 그럼 여기서 뭐를 꿈꿨겠어요? 원효가. 그냥 너희들은 무지렁이니까 우리 설법이나 들어 이런 게 아니라 그들 옆에 내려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곳 분황사는 불교가 살아 있었던 곳인 거예요. 저한테는. 그래서 여기 오면 각오를 좀 다져. 그리고 뭐 모든 지식인이 해야 되는 각오 있잖아요. 권력 편을 들지 말고 사람들 편을 들어야 된다. 이런 거. 그래서 이 분황사라는 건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이게 선덕여왕에서 끝났으면 그냥 작은 사찰이었는데 원효가 들어오면서부터 이게 의미가. 그러니까 사실 분황사를 이렇게 만든 건 원효가 만든 거예요. 저쪽이 저희 뒤에가 남산, 그 다음에 궁궐, 황룡사, 그 다음에 분황사, 그 다음에 이쪽이 저작거리였어요, 옛날에. 요 그림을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황룡사를 밤에 꼭 가셔가지고 굉장히 크구나를 느껴야 돼. 왕실이 밀었던 데가 이렇게 크구나.
선덕여왕이 즉위한 632년, 당시 신라에는 국가사찰인 황룡사가 건재해 있었다. 빈터만으로도 규모를 짐작할 수 있는 동양 최대의 절. 그리고 그 황룡사 건너편에 세워진 분황사. 당대의 고승이던 원효는 황룡사를 두고 왜 분황사에 머물렀을까?
발현할 때 이 분황사는 이렇게 대립구도가 딱 돼 있었던 거야. 보살이다. 그래서 중생을 구제해야 된다. 원효는 여기서 그걸 하고 있었던 거고, 이쪽에서는 황룡사에서는 그게 아니지. 우리 왕권이 정치 권력으로 어떻게 해보겠다가 정치적 쇼를 했었을 때 여기에 와 있는 거예요.
도탄에 빠진 백성을 찾아 속세로 들어간 승려. 분황사의 원효가 그의 가슴에 남기는 것은 무엇일까?
노숙자들, 취업 안 된 친구들, 이런 친구들한테는 강연 들을 여유 없다? 근데 원효라는 사람은 서라벌 저작거리로 내려오잖아요. 그리고 그 당시 더 지금처럼 금수저, 흙수저 시대가 아니라 완전 신분사회야. 많이 절망이죠. 위로 못 올라가는. 거기서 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설법을 했을까? 그래서 때때로 보면 원효 책들에 보면 그게 있어요. 읽어보면. 그거 존경하지. 그러니까 내가 했는데도 힘든 건데. 간혹 가다가 그래서 농담 삼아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힘들 땐 원효도 힘들었다. 나는 산을 좋아해가지고 아는데 누군가가 이렇게 암벽 같은 거 탈 때 선등자가 있잖아. 선등자가 있고 암벽을 타면 두 명이 타면 선등자 있고 선등자 후등자가 또 바꿔 이렇게. 근데 원효는 나한테 선등자 같은 사람이야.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알리고자 했던 선덕여왕. 그 원대한 꿈은 분황사와 함께 지어진 독특한 석탑에서도 나타난다. 높이 9.3m의 3층 탑. 분황사 모전석탑은 재료부터 특별하다. 벽돌을 사용하는 일반적인 모전탑과 달리 자연석을 일일이 벽돌 모양으로 깎아 하나하나 쌓아 만든 것으로 현재까지 남아있는 신라 석탑 중에 가장 오랜 역사를 자랑한다.
분황사가 만들어졌을 때 저게 중심이에요. 탑이. 대승불교에서 제일 소중한 게 탑이 하나의 상징이야. 상징 아이콘. 이걸 보다 보면 알겠지만 저게 저렇게 돌덩어리 이렇게 잘 깎아서, 그러니까 벽돌을 우리가 시멘트 같은 거나 흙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올리는 걸 모전탑이라고 그러는데 저거는 그게 아니라 돌을 깎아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묘한 거거든요. 처음에 여기 왔었을 때 저기 막 돌아다니면서 뭐냐, 이거를 왜 여기에 이걸 만들었지? 흙도 아니고 뭐지? 그래서 생각나는 게 일단은 선덕여왕 초기니까 왕실에서 지원하는 사업이니까 공역이 좀 제대로 들어갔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또 하나 또 궁금한 게 있었어. 탑을 이해할 때 공식이 벽돌로 쌓은 탑, 그러니까 모전탑 중국, 나무로 된 거 1번, 우리는 돌로 만든 석가탑 다보탑이에요, 전통이. 왜 신라 서라벌 이 황룡사 바로 밑에 있는 분황사를 만들 때 왜 여기다가 중국 양식이거든요? 저게 그냥 단순하게 건축 양식보다 굉장히 복잡한 역사적 지형과 외교적 관계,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당나라와 신라가 밀접했는지, 그러니까 문물이 교류됐는지도 확인할 수 있는 거고.
철학자 강신주에게 분황사가 일깨워준 것은 무엇일까?
아, 절대적인 게 없구나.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갈까? 그러니까 역사를 보면서도 아이들 데리고 많이 갈 때 그랬으면 좋겠어요, 많이. 와, 변하는구나. 저들은 저기가 절대적이라고 생각하고 안 변한다고 살았지만 변했네? 이 얘기를 아이들이랑 고민하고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걸 가르쳐 주는 것 같아요. 뭐냐 하면 자유를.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삶이 절대적이지 않구나라는 어떤 자유를 그들을 통해서.
시간과 공간을 거슬러 시대의 현인과 역사를 만나는 문화유산. 그에게 문화유산은 또 다른 깨달음의 반열이다.